자, 현재 여러분 레포데 방송을 보시면서 많은 관심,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요, 더 라스트 스탠드라는 최후 방어선 새로운 맵을 할 건데, 기본 맵이 생기기 전에 원래는 교차로가 제일 어려운 맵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교차로는 두 번째 맵으로 밀려나고요. 이제 제일 어려운 기본 맵이 돼버렸습니다. 더 라스트 스탠드 최후 방어선 전문가 모드로 한 번에 one coin으로 깨기. 현재 여러분 레포데와 함께합니다. 아, 맞다, 러비님 군대 자대 복귀하셨죠? 아, 충성. 절대 막 엿먹어라 그런 의미 아닙니다. 충성. 실례하지만 러비님 그러면 지금 현역 병역, 그걸 뭐라 그러지? 그거 지금 훈련 받는 그런 지금 병장 그런 급이에요? 아니면 간부예요? 아, 대답이 없으시네요. 알겠습니다. 충성. 아, 일병이에요? 아, 일만 하는 병사, 아, 아닙니다. 충성. 제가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같이 함께하고 있는 시청자 참여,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뭐야? 뭐야? 튕기셨는데, 지금? 지금 튕기셨는데요, 지금? 어? 튕기셨는데, 지금? 네네. 저 들어오세요. 혹시 스킨 같은 거 껴있으면 다 빼고 오세요. 원래 스킨 같은 거 껴있으면, 렉이나 버그 걸릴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다 빼고 오세요. 자, 선수분들은 그냥 오세요. 그리고 김리는 마이크 켜주고요. 일본어라.
네.
요즘 일본어가 바빠요, 요즘에 일본어가.
아야.
왜냐면 컴퓨터도 그렇고, 컴퓨터 정확히 언제 살 거예요?
예? 안 바쁜데요?
12월달?
12월 초 때? 돈 들어온 대로 일단 해야죠. 딱 꼬라 박으려고.
그렇군요. 부럽습니다. 부럽네요.
빨리 사세요, 형도.
아, 그러게요. 사야 되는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탱크 있었어?
바로 살 수 있잖아요, 근데.
뭐야, 여기 탱크 있었네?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아, 이거 완전 최악의 상황인데, 이거?
오,
웬만하면 이렇게 탱크 안 뜨는데? 아, 이거 정말 최악의 상황이네요. 일단 뒤로 백하세요. 와, 이거 개빡센데, 초반부터 이거? 뒤로 가서 나무 돌면서 막으면 돼요.
원래 웬만해서 탱크 안 뜨는데. 어우. 더군다나 지금 좀비도 있어요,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많이 없습니다.
런다, 런다, 런다.
자, 일단 돌아, 돌아, 일단 돌아, 돌아.
어짜.
견제합니다. 이거 당하면 안 돼요. 당하면, 진짜 당하면, 김카제 여자친구.
아이고야. 오, 당할 뻔했어.
가겠습니다. 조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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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요. 오, 뭐야? 방금 봤어요? 조이가 컴퓨터인데 근탱하는 거? 제가 잘 봤나요?
아야, 이씨.
제가 잘 봤나요? 조이가 왜 근탱을 하지? 컴퓨터인데?
잠깐만.
뭐지? 컴퓨터 왜 이렇게 잘해요?
오. 할렐루야. 아멘.
견제, 견제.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그러게 말입니다. 와, 진짜 딜이 안 들어간다. 지금 반피밖에 안 때린 것 같은데? 아, 뭐야? 안 죽어? 아, 이제 죽었네요.
드디어 죽어.
지금 멍님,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멍님은 아마 스킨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스킨 다 빼줘야 돼요. 한두 개 빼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완전 노멀. 처음에 레포데 샀을 때처럼 노멀로 가셔야 돼요. 네, 노멀 아니면 아마 참여가 안 될 겁니다. 조심하세요. 김님 마이크 작으니까 마이크 크게 해주세요. 앞에 가지 마요. 부모 있어요. 부모 있어요. 부모 있어요. 부모 있어요. 부모 있어요.
아이고, 오른쪽에.
아이고, 가면 안 되는데. 네, 스킨 같은 거 다 빼셔야 돼요. 조심하세요. 아, 이거 3인파라서 하기 어려운데, 이거. 이 맵은요, 사실, 우리 그 프로 선수분들하고 같이 해도 어려운 맵이에요, 이거. 네, 그래서, 세 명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야.
결정입니다. 대기, 대기, 부모 있어요. 부모 있어요. 부모 있어요. 부모 있어요. 부모 있어. 아, 쏘지마, 쏘지마. 아, 쏘지마!
아.
레포데와 함께합니다. 일단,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아직 직방, 직방. 기방해야 돼, 기방. 기방해야 돼요. 여기 많이 위험해서 일단은 충분히 다 정비를 한 다음에 가야 돼요. 절대 진행 못합니다, 이거. 김카제 이스트처럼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주말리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런. 아, 이거 뭐야. 폭발탄 괜히 먹어가지고.
오.
큰일 났네, 이거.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갈게요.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폭발탄이 좀 안 좋은 게 있어요. 가까이 쏘면 저한테까지 이게 막 이렇게 팀 킬 먹어가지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레포데에서, 레포데 맵 중에서 Easter egg가 있습니다. 바로 그 맵은 이 맵입니다. 최후방어선 이 맵에서 바로 이 장소, 이 문을 여러 번 때리면 이제 황금 곡괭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니요, 이거 하지 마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딱 보기에는 문 열릴 것 같지 않은 문이죠. 자, 하지만 이 안에 Easter egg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0번 만에, 50번 만에 이렇게 열렸습니다. 자, 그 무기는요, 황금 곡괭이입니다. 황금 곡괭이. 어딨어? 보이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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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곡괭이? 네. 하지만 저는 이거 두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도끼가 더 좋으니까요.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50번을 때려야 되네요, 저게 하려면. 난 저게 30번인 줄 알았는데 50번이었네요. 자, 가겠습니다. 빠루나 곡괭이나. 자, 빠루가 일본말 아닌가요? 곡괭이가 한국말 아니에요? 자, 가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키,
견제 쫓겠습니다. 근처에 저거 뭐 드세요, 저거 드세요. 자, 지금 멍님이 이제 오셨는데, 아, 원래 멍님이 사실 디스코드 들어오셔서 마이크를 하셔야 돼요. 근데 마이크를 안 하시면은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그 피드백만 해주시면 됩니다.
킷, 야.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천천히 기방, 천천히 기방, 천천히 기방. 기방하세요, 기방하세요. 기방. 견제. 나이스. 계속 오는데? 이거 무제한 아닌데, 이거? 이거 무제한 아닌데 왜 이렇게 무제한처럼 오지? 뭐죠? 계속 오는데? 일단 견제, 일단 견제, 견제, 견제. 와, 끊임없어. 아, 짜져.
짜자, 오른쪽.
짜져가 제일 싫어.
오, 야.
아니, 저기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죠? 와, 싸도 안 뒤져요, 진짜. 어딨어? 갑니다.
죽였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할게요. 자, 견제하세요, 견제하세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자, 김래는 지금 빨피인데 다들 아시죠? 이 맵 좀 몇 번 해봤으니까 긴장하셔야 됩니다. 멍님은 제가 따로 뭐 공략 말씀 안 해도 되는 거죠, 멍님? 샷건 들겠습니다. 자, 누르고 올게요, 제가. 제가 누르고 올게요. 일단 제가 아직 멍님이 실력이 얼만큼 있는지 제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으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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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 명만 기방하면 돼요. 만약 스피터가 오줌 뿌릴 경우에는 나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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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미가 인사까지 다 해주네요. 우리 매니저분들은 한 마디도 안 하는데, 아! 한 마디도 안 하는데. 와, 진짜. 와.
큰일 났네요. 나 이거 이러다가 나미한테 이거 매니저 일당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구멍.
혼자세요? 혼자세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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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따, 아따, 아따.
자, 나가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피관리, 피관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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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피관리 해주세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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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왼쪽 구멍, 왼쪽 구멍, 왼쪽 구멍, 왼쪽 구멍. 구멍 조심하세요. 구멍 있어요. 구멍 있어요. 구멍 있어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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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구멍 있습니다. 나가지 마야지. 헌터까지 있어요. 사실 이 맵이 우리가 프로 선수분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그때 쉽게 깼잖아요. 근데 지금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다들 그래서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프로가 뭐냐면 혼자서 솔플로도 깰 수 있는 능력을 그냥 프로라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자, 가겠습니다. 총알 먹고요. 각자 위치로 퍼지세요. 발전기 다 누른 다음에 다시 이 자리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뭐 이분들이 그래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먹님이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인데, 야, 그래도 뭐 처음 치곤 정말 지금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이거 진통제 먹고요. 파이프 제가 어그로 파이프 뒤에 1, 2. 오케이, 나이스. 투척 아이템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좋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저는 프로 아니에요. 저는 똥강아지, 아니, 저는 <laughs> 그냥 평민이에요.
네?
가겠습니다.
저 파이프 있어요.
까지 마세요. 안 까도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이따가 2챕터가 제일 문제인 것 같은데 그 2챕터부터만 좀 제대로 안 돼버리면 아주 걱정이 많이 되네요. 갑니다. 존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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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존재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일본어는 저희 그 킷 드세요. 킷 50 정도니까요. 드세요. 60대 이하면 무조건 드셔야 돼요.
네.
킷을. 왜냐면 이건 전문가 기준이니까요.
올라가면 탱크 조심.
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주 웹 또 옵니다. 아, 쪼키 정말. 좋습니다. 대기. 그쵸. 이거 안 맞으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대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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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슬슬 좀비가 안 나오죠? 안 나오면은, 자, 투입하시죠. 투입! 자, 투입하세요. 자, 저기서 여기 네모난 컨테이너 박스를 내리면 되겠습니다. 내리는 버튼은 이쪽에 있는 버튼을 내리면 이게 내려갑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그럼 길이 생기죠?
탱 조심.
잠깐만, 가지 마봐요. 가지 마봐요. 가지 마봐요. 가지 마봐요. 탱크 있어, 탱크. 탱크 있다고 안 했어요? 김내니? 일단은 맞고 가세요.
네, 여기 맨날 떴었잖아요, 저희 저거.
맞고 가세요. 아, 그거는 랜덤이에요, 랜덤. 무조건 뜨진 않아요. 자, 출발. 제 탱크 없는 것 같은데 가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내려오면 다시 뒤로 백업이 안 되기 때문에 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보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가서 쭉 가게 되면 탱크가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
그쵸. 짜죠.
짜잔.
자, 아, 또 짜져나왔다.
개인적으로 짜조가 이번에 레포데가 패치된 이후에 체력이 너무 높아졌어요.
파이프 던졌어요.
내가 너무 세져가지고 짜조만 뜨면 막 어우 너무 스트레스 받아. 추천 감사합니다. 오히려 짜조보다 탱크가 더 쉬울 정도? 네, 약간 우스갯소리로 말하면 탱크보다 약간 짜조가 더 어려운 수준?
아이, 아이, 나 때.
짜조가? 아, 나 긁었네. 아씨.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저 한 명 백업 좀 해주세요. 저 치러 갈게요. 저 백업 좀 해주세요. 백업 좀. 백업 좀 해주세요. 백업 해달라니까 주변에 아무도, 네, 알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요, 상콤한 멤버들과 함께합니다. 반할 뻔했잖아요. 가겠습니다. 자, 너무 빨리 가지 마세요. 좀비 웨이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견제의 거리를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총알 먹고요. 어차피 탱크는 죽었기 때문에 탱크 뜨진 않겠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웨이브나 특전들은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들어가면은 1챕터는 여기서 쉽게 마무리를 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끝! 다음으로 가죠. 현재 여러분 레포데와 시청자 참여 레프트4데드 2와 함께합니다. 지금 먹님이 지금 정말 잘해주고 계세요. 먹님 사실상 보통 시청자분들 참여를 원할 때 같이 이렇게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아까처럼 먹님처럼 막 튕겨요. 그 튕기는 이유를 이렇게 알고 보니까 네, 보통은 그 스킨 때문에 많이들 튕기시더라고요. 그게 첫 번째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 부분이죠. 뭐 자기가 너무 초보라서 너무 민폐 줄까봐 중간에 게임하다가 나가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 거 일단 괜찮으니까 들어오셔서 뭐 실력 뭐 잘하고 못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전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제 방송에 들어오셔서 못하든 잘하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같이 즐기는 게 그게 게임 아니겠습니까? 그게 시청자 참여, 시참, 우리 슈시아의 멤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는 그런 거 선택해요. 시참할 때는 시참, 프로분들이 할 때는 프로. 네, 이렇게 할 땐 하고 놀 땐 놀고. 전 이런 걸 좋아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부담 갖지 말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먹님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서는 조합이 좀 남달라집니다. 보통은 제 기준에서는 돌격을 여기서 많이 해요. 자, 파이프 김내 대기하겠어요. 김내 파이프 대기 1, 2, 자, go! 가겠습니다. 자, 돌격할게요. 스킵합니다. 조금은. 자, 조금 이렇게 약간 덮어드리면 빨리 갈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오세요. 자, 여기까지 오세요. 자, 짜죠. 왼쪽 짜죠. 왼쪽 짜죠. 왼쪽 짜죠. 하지만 굳이 안 잡아도 됩니다. 여기서 그냥 가셔도 돼요. 자, 여기서 맨 위까지 올라가지 마시고 그냥 갑니다. 왜? 맨 위에 올라가봤자 어차피 에케밖에 안 나오거든요. 자, 이제 여기 부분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조심하세요. 긴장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긴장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는 가장 어려운 구간이 왜냐면 보통 일반 맵에서는 좀비 웨이브 뜨고 탱크 한번 뜨고 좀비 웨이브 뜨고 탱크 한번 뜨고 이러고 탈출하고 끝나잖아요. 근데 이 맵은요, 좀비 웨이브 뜨고 그 다음에 탱크 한번 뜨고 그 다음에 기름을 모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웨이브 뜨고 탱크 뜨고 이제 탈출인데 이게 많이 빡셉니다. 예, 이게 말은 쉽게 하는데 해보시면 알아요. 여기서는 웬만하면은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말로 설명드리자면 샷건보다는 순합니다. 네, 백업 위주로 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아직 누르지 않았어요. 다 정비가 됐으면 피드백 말씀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말씀해주세요. 발전기 누르겠습니다. 자, 누를까요, 여러분들? 다들 그 등대 쪽으로 올라가 계세요. 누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눌렀습니다. 자, 이제 슬슬 좀비가 웨이브가 시작됩니다. 좀비 웨이브 끝나면 이제 탱크가 뜬다는 거겠죠. 여기서 만약에 탱크가 한 마리밖에 안 나왔는데 만약에 누군가 부모집을 맞는다. 그럼 좀비 웨이브도 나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웬만하면 부모집에 맞지 말라는 얘기겠죠. 부모집이 좀 약간 짜증이 나요. 탱크 한 마리 막는 것도 버거워 죽겠는데 시청자분들이 참여할 때 좀비 웨이브 막는 것도 버거워 죽겠는데 탱크까지 나오니까 좀 짜증나죠. 자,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여기 산 쪽에서 smoker 많이 끌려옵니다. 쪼키나 조심하세요. 웬만하면은 그 팀원들하고 뭉쳐있을 때 20m 이상 거리 벌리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로바로 백업 거리가 가능한 거리니까요. 자, 참고로 지금 이건 전문가 모드입니다. 네, 좀비한테 한 대만 맞아도 무조건 피는 20 이상씩 달게 됩니다. 근데 좀비가 한 마리만 때릴까요? 아니죠. 기본적으로 세네 마리 와가지고 때리기 때문에 한 방에 눕죠. 그래서 전문가 전문가 하는 겁니다. 많이 어려운 모드입니다. 자, 여기서 웬만하면은 피는 60대가 되면은 무조건 치료를 해주셔야 되고요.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이렇게 막으니까 지금은 쉽죠. 웨이브만 나오니까. 자, 왼쪽에는 smoker나 특점들 잘 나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헌터 있죠, 헌터 있죠. 아래 1층. 역시 김레인이 에임이 좋네. 좋습니다. 대기할게요. 자, 왼쪽 잘 봐주시고요. 나이스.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시청자분들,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채팅창 지금 렉 걸렸나요? <laughs> 말이 한마디도 없... 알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얼음땡과 함께합니다. 여기서 뭐 스나로 가도 되고요. 네, 무슨 뭐 이렇게 M16로 가도 되고요. 아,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은 우리 남이밖에 없구나. 탱 잡을게요. 12시 방향. 어차피 한 마리 때문에 금방 죽습니다.
자, 왼쪽에서 오네요. 왼쪽에서 옵니다. 조심하세요. 탱크만 뜨는 게 아니고, 네, 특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밑에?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걸 놓네요.
어?
큰일 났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자, 원래 김린이 원래 잘하는 애인데, 지금 이걸 누운다는 거는 그만큼 지금 긴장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그쵸? 자, 저 다시 내려가고요. 제가 어그로, 제가 어그로인데, 제가 어그로. 내가 어그로, 내가 어그로, 내가 어그로. 자, 오른쪽! 그렇지! 한 마리 끝. 자, 아직 초반전이에요. 아직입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좀비 웨이브 한 번 더. 좀비 웨이브 한 번 더 뜬 다음에 아마 기름통 모으는 걸 거예요. 아닌가? 지금이 기름통인가? 맞나? 지금이 기름통인가? 아, 맞죠? 기름 맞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내려가서, 자, 하겠습니다. 2인 1조, 2인 1조, 2인 1조, 2인 1조, 2인 1조. 한 명끼리 다니면 백업거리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네, 이걸 막는다고? 참나. 자, 여기서 제가 5, 2, 1, 2. 자, 빨리 옮겨주세요. 자, 야미야, 이거 레포데 처음 보는 게임이잖아. 아까 어지럽지 않아? 괜찮아? 어지러울 것 같은데. 자, 집안에 있는 거, 집안에 근처에 있는 거 다 옮겨주세요. 다 옮겼죠, 여러분들?
헌터.
갔어요. 아, 정말 괜찮아? 정말 어지러우면 눈 좀 감고 있어. <laughs> 자, 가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거 볼게요. 여기도 먹을 거, 여기도 먹을 거 은근히 있는데?
제가 넣을게요.
여보세요? 기름 어디 있는 거야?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네. 자, 미리 넣으셔도 돼요.
탱크?
탱크 있으면 뒤로 백하셔도 됩니다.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자, 여기서, 자, 1번 5, 4, 1, 2, go! 가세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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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롤롤롤롤롤롤. 통님 안녕하세요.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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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가 이렇게 급해 죽겠는데 내가 어떻게 시청자 참여를 이렇게 보냐고요? 뭐 마음속으로 보는 거죠. 자, 여기만 더, 4개만 더 넣으면 돼, 4개만. 4개만 더, 4개만 더, 4개만, 4개만. 자, 근처에 화병대 1. 그리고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이제 탱크 막을 겁니다. 지금 10개째. 10개째. 너.
아유, 아유, 쏘는데.
아야, 감사합니다.
아, 알면 됐어요? 자, 12개 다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넣었어요.
감사합니다.
다 넣긴 넣었는데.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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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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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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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렇게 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문제가 없는 클래스겠죠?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스나트 걸 그랬나? 이 총은 너무 아까운데. 자, 견제하죠. 탱크가 지금 안에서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요. 자, 견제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디 있죠? 아이고, 저런. 끌려가죠, 끌려가죠. 빼고, 빼고, 빼고. 그렇지.
탱크 밑에.
네, 쏘겠습니다. 어디 있는 거야? 이게 M60이, 제가 지금 든 총이 M60이랑 총인데, 이게 사실, 이게 딜이 엄청나게 좋아요.
이쪽.
그래서 이건 총알 충전이 안 되는 구간인데, 아, 그래서 이 총알을 막 쓸 수가 좀 많긴 하네요. 대기합니다. 여기 탱크 두 마리인가요? 한 마리인가?
쪽. 한 마리, 한 마리.
좀만 더, 20발 남았죠? 나이스! 다 썼고요. 자, 다이.
끝.
아직이에요. 또 나옵니다. 웨이브. 웨이브 나온 다음에 이제 탈출 구간 때 이제 탱크 두 마리가 나온다는 얘기죠?
네.
자, 아직입니다. 탈출은 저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배가 오는데, 배가 막 빨간색, 막 이렇게 신호탄 같은 거 쏘거든요? 거기서 이제 탈출하는 얘기죠. 아직은 아닙니다. 자, 견제합니다. 준비 웨이브. 특점하고 같이 옵니다. Nice. Nice, nice, nice. 어디 있는 거죠? 저 어디 smoker 있는 것 같은데? 헌터 대기. 일반 맵 기준으로 잡아서 좀비가 한 화면에 30마리 이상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비를 안 죽이고 가만 내버려둘 경우에는 탱크가 뜨지 않거나 계속적으로 시간 delay가 됩니다. 그럼 빨리 못 깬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좀비를 죽이셔야 돼요. 아, 오랜만이네요. 님. 이게 얼마만이에요? 님? 요즘 그동안 뭐가 지냈어요? 님. 막 뭐 역캠방 가가지고 막 활동한 거 아니죠? 님. 아니죠? 소문에 의하면 막 님이 막 역캠방에서 막 이렇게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소문이겠죠? 님? 그쵸? 소문이겠죠? 님은 제 방송만 보는 분이시죠? 그쵸? 맞죠? 가겠습니다. 입 아프게도 죄송해요. 아이, 괜찮아요. 님. 뭐 한두 번도 아니고 님.
아야.
뭘 입 아프게 뭘 죄송해요. 알면 됐어요. <laughs> 님. 괜찮다.
야, 지금 시청자 참여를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맵은 전문가 모드로 하기는 정말 까다롭고 어려운 맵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아직까지 한 번도 죽지 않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막 쉽게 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멍님이 지금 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우, 장난 아닌데 진짜 멍님. 자, 탱크 있죠? 이번 탱크 두 마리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자, 조심하세요. 어디 있는 거죠?
탱크 두 마리 다 밑에.
자, 이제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긴장하세요. 올라옵니다. 탱크 올라옵니다. 탱크 올라옵니다. 내려가서 저는 에케 들겠습니다. 아, M16. 조심하셔야 돼요. 피가 없네. 나씨. 쟤 나한테 던지는 게 아니었구나. 아, 뭐, 나 이런. 덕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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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딜 주셔야 돼요. 딜 주셔야 돼요. 지금 멍님이 지금 일부러 맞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저거 지금 하고 계시니까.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하나 컷, 하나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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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명 끌고 와서, 한 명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하나, 하나, 하나.
자, 끌고 와, 끌고 와. 딜 주세요, 딜 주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견제, 왼쪽, 오른쪽, nice, good job. 야, 시참인데 이거를 이렇게 깬다고 한 번에? 대박입니다, 진짜 여러분들. 아, 저거 왜 안 터지냐, 저거? 아, 이런. 제가 유인 할 테니까 얼른 빨리 소생하러 가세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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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지.
죽었어요.
탱크 아마 저 위로 올라가면 우리가 불리해집니다. 사거리가 제가 시야를 딸 수 있으니까. 아, 자, 누구세요? 님 안녕하세요. 전 닉네임을 읽어드릴 꼼보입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저걸 왜 맞죠?
우와!
김보러, 아니야, 일본어? 자꾸 좀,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제가 뒤끝! 1, 2, 3, 4, 5, 6. 나이스. 자, 빨리 오세요. 시간 없습니다. 이분들 나 없으면 이거 어떻게 깰라 그래요, 님들. 여기서 이거 먹고요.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자, 멍님 부모집 대기합니다. 자, 부모집 대기 1, 2, go! 아무데나 까주세요. 자, 신호탄 올라왔죠, 신호탄. 맞죠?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빨간 불빛. 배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배 쪽으로 가시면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저희가 시청자 참여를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전문가 모드를 한 번에 죽지 않고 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대단하네요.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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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가족입니다. 우리 쏘지 마세요. 가족, 가족, 가족.
쏘지 마요, 쏘지 마. 마.
가족이야, 가족이야, 가족이야.
추천 감사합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가족 같은 멤버와 함께합니다. 아, 아니지, 김레인. 지금만 이런 거 내가 다음 판부터 내가 김레인 내가 이제 안 쏠게요. 아, 내가 뭘 쏘겠습니까? 날 믿으세요. 네? 한 번에 이렇게 하지. 두 번째부터 난 이렇게 안 하죠. 여러분들, 저 믿습니까? 슈샤를 믿는다 1번, 믿지 않는다, 배신자다 2번. 채팅창에 써주시길 바랍니다.